1번은요, 자랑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자랑.
안 되는 말 중에 하나로 많은 분들이 꼽는 게 자랑이 있어요.
음,
아까 말씀하셨지만 뭐 잘난 척을 좀 안 했으면 좋겠고 돈 자랑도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돈 자랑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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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문제는 그 돈 자랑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밥을 사면서 그런 얘기를 하면 그나마 좀 괜찮은데 밥은 또 안 사면서 자기 가방 얘기, 차 얘기 이런 얘기만 딥다 하고 밥값은 항상 n분의 1로.
자, 돈 자랑의 1번은요, 자랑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자랑하게 되는 거예요.
나도 모르게.
그냥 이재용 회장은 자랑하고 싶지 않은데 남들이 다 알려주잖아요.
그게요.
돈이 얼마나 많은지. 근데 존재가 자랑이 되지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. 대신 보안을 철저히 해야 돼요. 근데 돈 자랑을 하는 심리 중에 하나는 없는데 일단 자기를 있어 보이고 싶어 하는 경우가 있어요. 허세를 부리면 남들이 모를 것 같지요? 다 알아요. 이제 돈 자랑에 가장 커다랗게 우리한테 상처를 주는 유형은 뭔가 하면은 애초에 자랑질을 하고 싶어서 자랑하는 거예요. 너 좀 기분 나빠 보라고. 그래서 눈에 보여요. 네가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는 나보다 돈이 많다는 걸 알아서 날 좀 깔기 위해서 네가 자랑을 하는구나.
음. 음.
그럴 땐 진짜 화가 나지요. 그런데 대중한테도 지금 그런 식으로 자신이 돈 자랑을 하는 게 옛날에는 좀 받아들여졌지만 요새 굉장히 싫어하는 이유는 쟤가 나보다 잘난 게 하나도 없는데 왜 저렇게 돈이 많아 쟤는. 그래서 위험해요.
뭔가 어떤
나한테 적의를 펼지도 모르는 사람 앞에서 돈 자랑을 하는 건 참 위험한데요. 또 그걸 못 참는 게 재밌거든요. 하는 사람들은.
참아요.
비슷하게 어떤 사람들은 내가 돈이 많다는 거를 남에 의해서 인정을 받았을 때만 나 스스로 나의 돈 많음을 확인하게 돼요.
근데 이런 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자랑이 돈 자랑도 있는데 요즘에 사람들이 진짜 되게 열받는 주제가 뭐냐면 돈뿐만 아니라 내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 사람인지, 학벌이 어떤 사람인지, 어느 전문직에 있는지, 내가 뭐 얼만큼 대단한 사람인지, 자기가 얼마나 똑똑한지 이런 것들이 좀 무수로 같이 좀 나오는 것 같고, 난 돈도 많고 명예도 있고 능력도 크고 똑똑해. 근데 여기서 사실 사람을 가장 끝판왕으로 열받게 만드는 자랑이 하나 있습니다. 내 자식 자랑. 그러니까 내 자녀는 굉장히 똑똑하고 좋은 학교 나오고 머리도 좋고 좋은 직장 가지고 있고 돈도 잘 벌고 다 잘 되는데 나는 진짜 정말 여한이 없어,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진짜 속이 뒤틀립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자식이 안 보이고 그와 대비되는 내 자식이 보여요.
네. 내 자식이.
내 자식은 지금쯤 집에서 누워가지고 스마트폰 보고 있을 텐데 얘는.
그래서 자식이 잘 나가는 친구가 있으면 친구 모임을 안 나가버린대요. 그 꼴 보기 싫어서.
그걸 하고 나면 이제 그 들은 사람들은 집안 싸움이 많이 일어나니까 하고 싶어도 좀 가정의 평화들을 위해서 좀 자제하는 게 필요하다 생각합니다.
자.